예초기 파츠하고 송풍기 파츠 교체 영상입니다. 이쪽 육각렌치로 되어 있는 걸 풀어주고 이렇게 딱 하면 빠지죠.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이쪽 톱니가 9개가 있고 7개가 있어요. 이거는 9개 해야 되는 겁니다. 송풍기 파츠 뺐으면은 예초기 파츠 대략 10cm 정도 되는데요. 이걸 송풍기를 끼울 때 완전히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체크하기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. 여기 예초기 파츠 마찬가지예요. 딱 하면 다 들어갔습니다. 하고 볼트 2개 조여주고 이렇게 하고 이제 시동. 잘 작동되죠? 보통 예초한 다음에 쓸어야 하잖아요. 그럴 때 바로 교환하면 되죠. 다시 한번 송풍기 파츠 다시 한번 교환해 볼게요. 이렇게 하고 딱 빠졌죠?
여기 보면 선을 그어놓는 게 편한 게 완전히 결합 닿는지 안 닿는지, 이게 나사가 됐다. 좀 돌려가면서 해줘야지. 그냥 동그란 원통형이면 모르겠지만 이거는 9개의 톱니가 있잖아요. 톱니바퀴가 맞물려야 되는 거니까 조금 돌려가면서 이렇게 다시 시동. 이렇게 간단하게 파츠를 교환할 수 있고요. 한참 보통 벌초철에 덥잖아요. 바람 한 점을 벌초할 때. 그때 이번에 추석쯤에 구매하신 분이 너무 더우니까 이걸 선풍기 대용으로 썼다고 그러더라고요. 한 다음에. 네. 이상 간단한 사용 설명이었습니다.